세계에서 가장 이국적인 숙박시설. 얘가 원래 동사로 쓰면은 뭐 수용하다 뭐 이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숙박시설. 이국적인. 어, 니네가 해외를 여행하고 하룻밤을 보낼 장소가 필요할 때 두 개 병렬. 그 다음에 뭐 설마 이걸 abode, abode 하진 않겠지. 음, 그러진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쨌든 그랬을 때 너는 선호하니 편안한 방을? 어디에 있는? 바쁜 도시의 거리에 있는 어, 편안한 룸을 선호하니? 또는 아니면 이런 장소를 선호하니? 약간 불편하긴 하지만 unique하고 special한 장소를 선호하니? 이제부터 check out, 확인해봐. 이후에 따라오는 숙박시설들을. 그리고 그것들은 다 분명히 줄 거야. 너에게 기억에 남을 경험을. 그러니까 이 중에서 마음에 드는 걸 한번 골라봐라. 그래서 몽골리아의 호스타이게르, 네가 몽골을 방문했을 때 이 게르라는 것은 장소인데 어떤 장소냐면은 한번 어, 들어가서 자볼 만한 가치가 있는 장소다. worth가 가치 있는 이란 뜻인데 품사의 동형성, 뭐 항상 성립하는 건 아니지만 같은 품사끼리 뭉치려는 경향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worth 뒤쪽에 명사가 오고 명사 못 올 거면 대신하는 동명사절이라도 온다. 그래서 sleeping in 이 이 worth 뒤쪽에 온 거죠. 그리고 뭐 굳이 따지면 관사 안 쓸게요. place which is worth sleeping 뭐 이렇게 갔겠죠. 그래서 그 게르가 뭐 하여튼 그런 곳인데 그 게르는 포터, portable한 가지고 다닐 수 있는 어, 저기 뭐야, 휴대할 수 있는 동그란 집이었다. 원형 집이었다. 그러니까 이동식 집인 거죠. it이 뭐냐고 묻는다면 게르일 거고요. 누구에 의해서 사용되냐면 몽골리아 애들에 의해서 사용되는데 애초에 이 몽골리아 애들이 뭐 해야 되냐? 이동해야만 했대, 옛날에. Had to move. 한 장소에서 다른 장소로. 물이나 음식이나 아니면 지들이 키우는 동물을 위한 풀을 찾아서 from place to place를 해야만 했던 그런 몽골 애들, 유목민족인 몽골 애들에 의해서 만들어 사용되던 portable한 roundhouse가 바로 게르다. 어, 호스타이 게르. 그게 어디에 위치되어 있냐면 호스타이 국립공원에 위치되어 있는데 거기 위치되어 있는 이 게르는 is equipped, 장비가 갖추어져 있다. 어떤 장비가 갖추어져 있나 봤더니 현대적인 샤워실이나 화장실 그리고 식당 같은 것들이 다 장비가 갖추어져 있대요. 편안함을 위해서. 그리고 그것은 제공한다. it은 게르 아니면 호스타이 게르 뭐 뭐라고 해도 상관없죠. 모모에게, 방문객들에게 드문 기회를 제공한다. 제공이나 공급일 때는 뭐 여기는 provide 나왔습니다만은 A with B가 나오죠. A에게 뭘 공급했더니 B와 공존하게 된 거니까 A에게 B를 제공한 거지. 근데 어떤 드문 기회냐면은 그 공원에 있는 어, 자연의 아름다움을 탐구해 볼 드문 기회를 제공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스웨덴 아이스 호텔 있나 보네. 어, 꿈꿔본 적 있냐? 뭐에 대해서? 얼음집에서 자는 거에 대해서 꿈꿔본 경험이 있냐? 자, 원래는 Have you ever dreamed of sleeping 어쩌고 저쩌고 였는데 어, 내용상 그냥 have you가 당연하니까 이제 여기를 생략하고 그러다 보니까 ever dreamed만 남은 거죠. dream으로 쓰셔도 안 돼요. 피피 남은 거예요. 하여튼간에 뭐 꿈꿔본 적 있으면 아이스 호텔 한번 시도해보래. 그러니까 거기서 한번 있어보래 좀. 그거 어디 있는데?
Northern Sweden, 북쪽 스웨덴에 있대요. 그러니까 안 그래도 스웨덴 자체가 추운데 북쪽이니까 더 춥겠지. 에, 그 아이스 호텔은 어떤 장소냐면은 당연히 얼음으로 만들어진 장소고요. 그리고 그 장소에서 너는 쓸 수 있지. 밤을. 어, 그러니까는 하룻밤을, 밤을 잘 수 있다는 얘기죠. 근데 뭐에 둘러싸인 상태로 잘 수 있냐? 각 근처에 있는 이 토른강에서 온 얼음, 그걸로 만든 얼음벽에 둘러싸여진 상태로 하룻밤을 이렇게 묵을 수 있다. 그 호텔은 연다. 오로지 여섯 달 동안만 연다. 십일월부터 사 일까지. 왜 그렇게 하냐? Obvious reason. 명백한 이유로 그렇게 한대. 그렇게 하는 이유 중에 큰 게 뭐냐면 그 호텔에 있는 방들은 항상 새롭게 디자인되고요. 일 번 지어져요. 매년. 뭐에 의해서? 강의 새로운 얼음에 의해서. 그러니까 날씨의 변화에 따라서 디자인도 바뀌고 뭐 짓는 것도 다시 지어야 되고 뭐 이런 상황인가 봐요. 그러면 그게 형성되는 시간은 필요하니까. 어쨌든 간에 뭐 이렇게 다시 형성되고 지어지고 이러는 것이 뭘 제공하냐? 거기 있는 손님들한테 상당히 독특하고 unforgettable, 잊을 수 없는 기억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이 위치는 앞문장 다 받으니까 앞문장, 앞문장으로 보이시려나? 앞문장 다 보이니까 S 붙었죠. 어, 뭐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브라질인데 만약에 또 하룻밤을 써. 그러니까 하룻밤을 보내. 나무집에서. 어, 뭐 그게 하룻밤 보내는 게 지금 어디에 있느냐? 전명 부사어 A이기도 하고요. 너의 wishlist, 희망하는 목록에 있으면 on도 쓰셔야 돼요. 그래야 여기 있다는 게 돼. 이 on 없으면 안 됩니다.
그러면 어, 방문하래요. 어디를? 아리아우 타워를. 명령문 그 다음에 그러면 너의 꿈이 이루어질 거다. 지어졌어. 높이. 어디 위에? 그 아리아우 계곡 위에 지어졌는데 아리아우 계곡이라는 곳 자체가 아마존에서 깊이 있는 그런 곳이에요. 그래서 이제 물론 계곡을 꾸미니까는 형용사 deep 온 거 너무 당연하고요. 어 그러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혹시나 해서 써드리자면 이건 안 되죠. 얘는 약간 질적인 의미야. 뭐 심각하게, 진지하게, 뭐 세세하게 뭐 이런 거라서 이런 위치적인 상황에서는 어울리지 않습니다. 그것은 제공한다, 손님들에게. 어 뭔가 까먹고 있는 것 같은데요. 하여튼 손님들에게 뭘 제공하냐면 아마존 우림의 직접적인 view를 제공해. 어디서? 여섯 개의 타워에서. 그 여섯 개의 타워는 연결돼 있대요. 어, 어디에 연결되어 있냐? 여기서 miles of wooden path라고 되어 있는데 over the forest. Over the forest 숲 위에 있는데 그러니까 숲의 전체 진짜로 뭐 물리적으로 위에 있다는 게 아니고 숲의 위를 덮고 있는 거니까 숲 전체를 얘기하는 거죠. 숲 전체에 있는 miles of wooden path잖아요. 이때 miles는 진짜 몇 마일이다 뭐 그 얘기가 아니고 길다는 걸 나타내는 거예요. 그래서 그 긴 나무길에 연결돼 있는 여섯 개의 타워로부터 보이는 아마존 우림의 광경을 제공해 준대. It은 이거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set high 뭐 어쩌고 저쩌고 있는데요. 이거 전체가 분사인데 거기서 얘는 이 set은 세 번째 set입니다. 수동이에요. 그러니까 아마존의 깊은 그 아리아우 계곡에 위에 높이 세팅이 된 상태로 그것이 제공한다. 손님들에게 아마존의 그 경치를. 예, 이렇게 보셔야 되는 거지.
손님들은 즐길 수 있다. 평화와 고요를. 어, 어디서 즐길 수 있냐면 수영장에서 즐길 수 있대. 그리고 그 수영장 어디에 지어진 거냐를 또 봤더니 나무 꼭대기에 지어졌대요. 그래서 거기 지어진 peace하고도 quiet한 그런 걸 즐길 수도 있고요. 또한 참여할 수도 있대. 어, 뭐에 참여할 수 있냐? 뭐 투어에 참여할 수 있겠죠. 정글 걷기라던가 보트 fishing 아니면은 전통 가옥, 전통 하우스 방문하는 것 같은. 병렬 구조로 따지자면 사람들은 두 가지를 해볼 수 있죠. 어, 여기 그 꼭대기에 있는 swimming pool을 즐겨볼 수도 있고요. 또 이런 활동에 참여할 수도 있고. built랑 병렬로 보시면 안 됩니다. 병렬은 지금 오월 기준으로 enjoy랑 participate가 병렬이라는 거.